음, 계엄령 당시에 이제 선관위에 계엄군이 투입돼서 사람들이 어리둥절했습니다. 사실 계엄이 선포되면 국회 혹은 또 이제 방송국에 통제하게 되는데 왜 선관위에 갔을까? 이 분 만에, 삼 분 만에 선관위 정보관리국에 갔다는 거 아니에요? 계엄군이. 근데 오늘 이제 대통령이 국정원 직원이 선관위 해킹을 시도하자 얼마든지 데이터 조작이 가능했고 방화벽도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지난 총선을 앞두고 문제 개선을 요구했지만 시행됐는지 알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번에 국방장관에게 선관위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도록 지시한 것이다. 요 발언이 어떤 지난 총선이 어떤 부정선거 의혹도 대통령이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을 제기한 거 아닙니까? 그걸 오늘 이제 의원님 확인하고 오신 거죠.
그러니까 유튜브에 뇌가 절은 거죠. 뭐 다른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뇌가 절었다. 어.
어제 오늘도 지금 일부 보수 유튜버들 대통령께서 즐겨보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 실제 거기서 쓰는 단어를 제가 쓰는 걸 대통령의 후보 시절에 입에서 나오는 걸 제가 본 적도 있으니까 소위 말하는 위장당원이라는 단어인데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고요.
음. 예. 아.
거기에 보면 지금 서버 사진 찍는 장면 방첩사 되게 많이 보셨죠?
맞아요.
예, 그렇게 찍어서 지금 어, 이미 안에 있는 데이터 내용이 다 확보가 돼 있습니다.
씨씨티비로, 예. 왜 찍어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부정선거의 증보를 다 확보, 확보했고 곧 이제 대반전이 일어날 상황이 지금 있거든요.
어. 어.
탄핵 심사로 가더라도 한 삼십에서 오십 명 정도 민주당 의원들의 부정선거 결과가 이 서버를 통해서 확인되는 상황일 것이다 라는.
어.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서버가 막 큰 서버가 있으면 대개 이제 어떠한 자료 하드를 뺀, 빼는 뭐 이런 장면이 있어야 되는데 상상 외로 갑자기 군인 두 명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왜 사진을 찍어요?
아니요, 사진을 찍으면 예, 그 사진을 찍는 것은 원격 조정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들으시면 다 웃으시잖아요.
아, 어이가 없어서 지금 이제 헛웃음입니다, 여러분.
예, 근데 이제 그걸 보고 아, 이거 지금 자료를 찾을 수 있구나라고 믿는 분들이 계시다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
근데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한 분도 없을 테니까 제가 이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아주 짧게 하면 서버가 있고요.
예.
서버는 인터넷이나 밖에 네트워크 선이 아무데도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선관위 그 서버가 그냥, 그냥 그 컴퓨터인 거죠.
예, 선관위 서버는. 그렇죠. 그 컴퓨터에 접속하려면 그 컴퓨터 앞에 있는 모니터하고 키보드를 써야지만 됩니다.
그 유에스비 꼽아야 되는 거고 사실은 뭐 하려면.
예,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접촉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서 지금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국정원 직원이 선관위 해킹 시도는 선관위 직원들도 인터넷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다른 컴퓨터입니다. 이 컴퓨터하고는 데이터를 보관한 서버는 별도예요.
아.
둘 간에 물리적으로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음.
이걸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 죄송한데 이런 공중파에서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텔레파시나 염동력이 아니면 이 둘 간의 데이터가 오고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예. 아. 아.
근데 이제 다만 중국 공산당이 개발한 와이파이가 이렇게 칩으로 연결되면 공중으로 정보가 막 날아다니는 상황을, 아, 이거 좀 헷갈리실 텐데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믿으면 예, 예, 그렇죠.
아. 극우 유튜버에 그렇게 그런 말씀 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지금 대통령께서 국정원이 키사, 한국인터넷진흥원과 선거관리위원회 삼 자가 이 관련돼서 모든 것을 점검하고 작년에 이십사억, 올해 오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아, 작, 올해 이십사억, 내년에 오십억 원, 아니구나.
음. 음. 음.
작년에 이십사억, 올해 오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다 정비를 했거든요.
어쨌든 예. 예.
이걸 국정원과 키사와 선관위가 같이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보고를 못 받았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어.
국정원에서 문제 없다라고 점검을 마친 상태거든요, 지금.
예.
지금 아주 사소한 문제들 몇 가지가 남아있는 정도기 때문에 시행되는지 알 수 없어서 군대를 보냈다는 것은 그냥 국정원장한테 전화 한 통화하시면 해결될 문제였는데 왜 군대를 보낸 건지.
음. 예.
근데 실제로 그 제가 <laughs> 이제 뭐 이, 이 상황이 됐으니까 이제 저 털어놓는데 <clears throat> 정권 초기였었을 때 그 유경준 의원하고 대통령하고 좀 언쟁이 좀 있었습니다.
예, 김웅 의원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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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통령께서 부정선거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야기를 하시니까 유경준 의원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목조목 반박을 한 거예요.
부정선거를 얘기하니까. 예.
유경준 의원이 전직 통계청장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대통령이 이제 그 그때 유경준 의원이 저한테 이야기하시는 게 그 유튜브에서 <laughs> 나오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하시더라. 그래서 이제 저 유경준 의원이요 워낙에 그 저기 그, 그 분야에 있었을 때 전문가시니까 조목조목 다 반복을 하니까 반박을 하니까 매우 화를 내시더라.
아. 전문가니까. 음. 음.
그래서 제가 말해도 어차피 안 되는데 왜 그걸 굳이 반박을 했냐 그랬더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자기가 어쩔 수 없이 반박을 했다라고 했는데 아마 그 뒤로 유경준 의원은 대통령을 한 번도 못 만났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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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신앙의 영역인가요? 그 믿음 확증 편향인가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컴퓨터, 컴퓨터가 네트워크 성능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연결을 못 하거든요.
예.
이걸 못 받아들이는 사람하고 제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서버는 단독으로 움직이고 외부에서 염동력으로 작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염동력. 예, 예.
예, 근데 사진을 찍은 것만, 제가 그래서 사진 찍은 현장을 가서 봤거든요.
예, 예.
그 앞에는 어떤 종류의 유의미한 정보도 없었습니다. 그 기계의 이름, 일련 번호 정도가 적혀 있는데 그 번호만 안다고 해서 그 컴퓨터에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은 일단 불가능하고, 뭐 이러고 저러고 그 컴퓨터, 그 서버는 다른 어떤 컴퓨터와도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것들과는 그 국정원의 할아버지가 와서 뚫어도 못 뚫는 상태라는 것을 이미 다 처음부터 그랬던 거죠.
아. 아. 예. 아. 그렇죠. 예. 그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가야 되는 거죠, 조작하려면. <laughs> 아니면 뭐 와서 뭐 어떻게 한다든가.
아니 이미 조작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믿고 그 안에 증거를 찾으려고 군은 움직인 건데 찾을 수가 없었겠죠.
아. 음. 박 실장님? 음.
그 저는 처음에 선관위를 가고 그다음에 여론조사 꽃을 갔다는 얘기 듣고, 그러니까 그런 선거 조작을 통해서 북한이 개입됐다고 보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처음에 계엄부터
예. 음.
중국입니다.
선포할 때부터 아 그래요?
중국.
종북 세력이 들어온다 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종북 세력에 의해서 선거 조작을 통해서 이분들이 민주당 국회의원에 들어왔다.
음. 아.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밝혀내야겠다 이렇게 하죠.
아하.
듣고 어, 선관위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비상계엄으로 한 거예요.
음.
그 자체가 미친 거죠.
음.
어, 선관위 압수수색을 비상계엄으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헌법기관이어서 음.
쉽지 않으니까 뭐 자꾸 선관위가 핑계댄다. 선관위가 별도 헌법기관이니까. 그게 이제 극우 유튜버들이 매일 했던 얘기입니다.
음.
문재인 정부 때부터.
예.
실제 문재인 정부는 그거를 뭐 알고 있었는데 어, 따지고 보니까 덮었다.
음.
뭐 이런 것부터 해서.
음. 음.
근데 윤석열 정부 국정원이 이미 보안 점검을 다 했었어요. 해킹 우려.
음.
예전에는 바깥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서 연결이 돼서 해킹 우려가 있었는데 보니까 그래서 개선을 했고 보니까 당시 국정원 발표가 그렇습니다.
음. 음.
음, 보니까 해킹의 흔적은 없다.
근데 어제 언론 보도 나오면 <clears throat> 국정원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대통령은 국정원의 보고보다 극우 유튜버 정보를 보셨다.
그렇죠.
그 발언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버가 해킹됐다고 치고 그러면 저는 안, 뭐 할 수가 없죠. 됐다고 치고. 근데 대통령이 놓치고 간과하고 계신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투표를 종이에다 해요.
음.
그 종이에 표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다 모바일로 하는 투표 같으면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 종이에 투표를 해서요.
예.
각각 모든 참관인들이 들어가서 표를 세거든요.
여야 다 보고 있죠.
예.
예.
그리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그 표를 집계해서 중앙에 보고를 하고 선관위는 선관위대로 집계를 하는데 선관위에서 무슨 조작을 한들 이 표가 바뀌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음. 예. 음. 음.
그게 제 염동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투표한 표들이 염동력에서 바뀌는 상황이 아니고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논점이 흐려지는데 여하튼 종이로 투표한 표를 이미 세놓은 상태인데 이 세어놓은 표가 있는 것을 얘기를 안 하고 왜 자꾸 중앙선관위 서버가 어떻게 됐는지를 고민하는 건지 이렇게 해서 민주당에서 한 삼십에서 오십 명의 의원들이 당선이 됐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일오 부정선거, 사일오, 사일오란 말을 쓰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음. 예.
이준석 대표가 한 육 개월 전에 지나가면서 이거 지적했습니다. 대통령이 사일오란 말을 쓰더라. 예.
음.
근데 아무도 이천이십 년 선거를 사일오라고 말 안 하거든요.
음.
이걸 말하는 사람들끼리의 일종의 자기들 안에 세계가 있는 겁니다.
아.
그 거기 이제 거기 그, 그 유튜브를 좀 더 보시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거기에 맞춰서 미리 표를 조작을 한 거예요. 그 특히 사전투표 그거는 미리 거기 가서 표를 조작을 했고 그래서 그렇게 저기 뭐 기, 이미 기표가 돼 있는 표들이 다른 데서도 여러 개 발견이 됐고 거기에 맞춰서 미, 미리 사전투표에다가 그 오, 오염된 표들을 다 집어넣기 때문에 그것도 맞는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아. 음. 예. 음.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우리 당 의원 그 당원들 중에서도 이게 부정선거를 믿으신 분들은 뭐냐면 일종의 자기 방어 기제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당이 소수가 됐어요.
아.
이제는 우리 당이 소수입니다.
음. 음.
전체적으로 구도로 봤을 때는.
예.
근데 그게 이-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반향실 효과 때문에 음향실이라고 하죠.
아하.
Echo chamber effect라고 해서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은 다 우리 당 지지자거든요.
예.
근데 선거를 하면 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부정선거론인 거예요.
어. 음.
그래서 부정선거 때문에 정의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다소 불법적인 걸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래서 제가 계속 이야기한 게 우리 당은 소수입니다.
음. 음.
우리 당은 중도를 다 잃었기 때문에 소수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저보고 이제 좌빨이라고. <laughs> 좌익빨갱이.
그래서 최근에 부정선거에서의 최대 미스테리는 중국 공산당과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총합심해서 두 번의 선거 총선을 완승을 했는데 어떻게 대선을 졌냔 말이죠.
예. 예. 선관위 발표가 나왔어요. <laughs> 본인이 당선된 대선 시스템에 대해서 자기 부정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중앙선관위가 발표를 했는데 본인이 당선된 선거는 해킹을 조금만 당한
제 말이요.
그거는 극우 유튜버들이 그렇게 얘기한대요.
구구 아, 뭐라고 얘기해요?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원래 칠, 팔 퍼센트 차이로 이겼어야 되는데 아.
다 이길 걸.
수많은 조작에도 불구하고 영 점 칠삼 퍼센트로 간신히 이겼다.
음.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다.
아.
요렇게 되는 거죠.
조작을 뛰어넘은
조작을 했는데 조작이 약간 실수를 해서 원래 이, 삼 퍼센트로 이기게 만들었는데 그걸 그나마 그 조작이 실수가 있어서 이겼다 뭐 이런 식인 거예요.
덜 됐다. 아하.
네.
사실 그래서 그 비상계엄 초반에 황교안 전 대표, 민경욱 전 의원이 한동훈 대표를 체포하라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드디어 부정선거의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굉장히 기대감 섞인 성명도 발표를 하긴 했는데,
이번 총선에요. 그래서 한동훈 대표 국민의힘 주장해서 실제로 전 지역구에서 수개표했습니다.
예, 예, 음,
그전까지는 전자개표, 그러니까 표를 전자적으로 셌는데 이번엔 전부 다 하나씩 세서 할 만큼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여전히 부정선거에 대한 의심을 지워버리지 못한 거죠. 이건 뭐 뭐라고 설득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음,
저희는 어떤 현장 가서 봤고 기술적인 문제를 확인했고 서버가 외부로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에 뭐 전 여기까지밖에 할 수가 없겠습니다.
예, 예, 예. 예, 행안위에 속한 김성회 의원이 직접 오늘 확인해 보신 결과라고 합니다. 예, 더 어떻게 <laughs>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도 행안위를 했어요.
예, 예, 예.
행안위를 했고 선관위 쫓아가서 난리도 쳤고 소쿠리 투표 때 그거 다 해봤어요.
아, 아하,
그러니까 제, 제발 우리 당의 그 이 부정선거 믿으신 분들 결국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 당 망했잖아요.
어,
우리 대통령 망했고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자꾸 거길 가서 봐주고 동조를 해주고 거기 조회수 높여주니까 그런 거를 자꾸 돈 벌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반복을 하는 거고 그러다가 결국은 우리 당이 우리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됐는데 왜 아직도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빠져 계시는지 정말 한심하고 좀 너무 화, 화가 나요.
음, 예, 음, 음, 예.
저희가 오늘 의원실에서 자료도 입수를 했는데 국민의힘 부정선거 진상조사위원회 뭐 이런 데가 있던 선관위에다가 엄청 강하게 압박을 하면서 요구를 해갖고 설명 자료를 낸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선관위는 선거에서 엄정 중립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어떤 특정 정당에게 이런 걸 설명해 본 적이 역사상 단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아.
근데 결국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이번 정부 들어서서 그 의-, 의원들이 찾아가서 멱살 잡고 결국은 자료까지 받아낸 상황인데 그것도 부족했던 거죠.
예. 음.
일부에서 이제 선관위가 그 사무총장 어, 아들 얘기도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전에 소쿠리 투표 있었잖아요.
예. 네. 예.
그렇게 해서도 전모를 다 밝히지 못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예.
그 소쿠리 투표 그때 가서 난리 쳐가지고 그 사무총장 그 사표 쓰게 사직하게 만든 게 저예요.
네.
가서 그, 그 난리 치면서 문제됐던 것은 제가 조목조목 다 밝혔는데 부정선거는 아니에요, 정말.
그러니까 그렇게 그게 다 사실은 이제 극우 유튜버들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선관위 압박으로 작용이 됐는데 그럼에도 선관위가 워낙 강고해서 그래서 선관위 현재는 권순일 대법관이 들어가 있죠.
아. 예. 예.
체포 대상에.
음.
그래서 했는데도 안 됐다. 이런 얘기가 많으니까 선관위에서 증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계엄을 선포한 거예요.
음.
이게 아주 쉽게 하면 미친 증거죠.
음.
네.
음. 예. 여기까지 하고요.
결론, 극우 꼴통 병신 새끼들의 방송만 쳐본 윤석열은 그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된 부정선거에 선동당해 계엄을 선포하는 일까지 벌였다.